유튜브 아프리카 친구들 반갑습니다. 에어비스입니다. 오늘 종결 creature가 나왔죠. 한번 옵션 보고 가죠. 각성에서 패키지에서 노련한 creature라는 녀석이 나왔는데 각 전직별 지정 스킬을 하나 올려주면서 크증댐을 무려 18%나 올려줍니다. 지금 제 데스페라도 기준에서 사격수를 패시브로 올려주네요. 심지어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누가 봐도 이번 creature가 제일 좋다. 당연한 거죠. 계산 안 해봐도 알 것 같잖아. 크증댐 18% 이것만 봐도 모공 15%보다 높아. 거기에 스킬 패시브를 1레벨 더 올려줘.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강해지기 위해서라면 무조건 creature를 바꿔야 돼요. 노련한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경매장에 현재 지금 3600 정도에 올라와 있네요. 자, 이걸 직접 하나 사가지고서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보면 각 직업별로 creature를 고를 수가 있는데 번호 4마리 중에서 이쁜 걸로 하나 고르면 되겠죠. 대표니까 노련한 레이븐으로 고르겠습니다. 공속, 이속, 쾌속, 물크, 마크에 사격술, 크증댐까지 딱 봐도 지금 제가 끼고 있는 강인한 멸레크와 너무나 비교가 되죠. 끼자마자 아주 예쁜 데스페라도 creature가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칭호가 크증댐이랑 증댐, 추댐 3개가 있는데요. 이걸 3개를 가지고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어떤 게 제일 효율이 좋을지. 세 번째 실험. 오, 되게 싸네요. 1600밖에 안 하네요. 이거를 하나 사오겠습니다. 까지 장착을 하게 되면 저는 추댐 칭호, 크증댐 칭호, 증댐 칭호 3개를 다 암속강으로 가지고 있게 됐어요. 비교 들어갈게요. 수련의 방으로 들어와가지고서 헤드샷 3발을 날려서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대발이 건 상태, 투한포, 정작은 빤 상태고요. 먼저 기존 세팅입니다. 모공 creature와 크증댐의 조합. 한 발. 자, 2억 1900만. 두 발. 2억 1900만. 똑같네요. 여기까지 4자리까지만 볼게요. 2191. 이번에 creature를 바꿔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creature가 같은 크증댐을 올려주고 이것도 크증댐을 올려줘가지고 좀 굉장히 많이 좀 불리한 조건이에요. 그걸 감안하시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15. 네, 확실하게 약하네요. 자, 두 발을 쳤는데도 215 831. 똑같습니다. 한번 세 발 쳐볼게요. 똑같이. 네. 한치의 오차도 없네요. 215 831. 확실하게 creature만 바꿔서는 데미지 상승을 지금 계절로는 기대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칭호를 바꿔보겠습니다. 같은 조건에 추댐으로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갑니다. 225. 아우, 넘사벽으로 세지는데요? 칭호만 바꿨는데도 268. 이거 뭐 계산할 필요가 있나? 자, 추댐 칭호로 바꿨는데 이렇게 많이 세졌습니다. 그렇다면 증댐 칭호로 바꾸면 어떨까요? 한마디로 지금 이 creature가 나옴으로 인해서 크증댐 칭호가 많이 죽었어요. 2억 3천만. 한 번 더. 2300. 네, 계산 안 해봐도 알겠네요. 똑같이 세 발 쏴도 네, 단 한 치의 오차도 없이 딜이 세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모공 크증일 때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세졌네요. 네, 무려 4%에 엄밀히 말하면 1.04면은 이건 5%라고 보면 돼요. 5% 가까이 세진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5% 차이면은 체감이 될 만하고 바꿀 만한 세팅이라고 봐요. 그리고 이게 나중에 여러분들 100렙째 에픽으로 바뀌게 되면은 또 세팅에 따라서 칭호도 바꿔 껴야 되면서 가장 좋은 세팅을 찾아야 되니까요. 여러분들 이번 기회를 통해서 creature를 웬만하면 바꾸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번외로 하나 더 해보자면 기존의 정령왕 creature와 비교를 해볼게요. 사실 근데 이 creature는 어차피 스위칭용이라 뭐 의미는 없지만 creature 터졌죠. 따로 스위칭 안 한 상태에서만 칩니다.
더 약하네요. 네, 2300. 어때요? 넘사벽이죠? 이번 creature가 얼마나 좋은지 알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정령왕과 스위칭을 한 것까지 정령왕 터트리고 스위칭. 2억 6천만. 어떻습니까? 정령왕과 이번 creature를 스위칭하게 되면은 드라마틱한 이상승을 얻게 돼요. 물론 오늘 영상의 결론은 이거예요. 정령왕도 필요가 없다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오큘러스 던전이라든지 신규 100렙째 던전 메타가 creature를 그렇게 스위칭할 시간을 주지를 않아요. 많이. 그로기 시간도 10초 남짓할 정도로 굉장히 짧은 편이고 실제로 몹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해요. 그리고 정령왕 끼고 있는 동안 딜 로스 어떻게 감당할 거야? 텀이 비거든요. 정령왕은 단점이 뭐냐면 이 옵션이 찰 때까지 텀이 굉장히 많이 비어요. 예전처럼 그로기 한 방에 잡는 게 아니라 상시로 때리는 상황이 많은 지금으로서는 정령왕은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럼 뭐예요? 결론? 무조건 이거 하나만 차라. 네오플이 대놓고 메시지를 던지고 있어요. 그냥 creature도 너희들 귀찮게 하지 말고 이거 하나만 차고 이것만 써라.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한 줄 요약. 계절 세팅에서 creature를 모공 creature에서 이번 creature로 바꾸게 되면은 5% 가까이의 딜 상승량을 얻을 수가 있다. 단 칭호까지도 바꿔줘야 된다. 5%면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수치가 아니다.